여기는 가버나움입니다. 가버나움의 베드로 생가로 여겨지는 장소이고 이곳에서 초대교회 때 많은 유물들이 발견됐던 장소입니다. 이 장소 위에 이렇게 팔각형 모양의 기념교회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. 그 다음에 이곳은 가버나움 예수님 당시의 거주 형태입니다. 그리고 그 뒤쪽에 보이는 곳이 가버나움 회당터입니다. 지금 비잔틴 시대 때 만들어진 회당터이고요. 예수님 당시의 회당터 위에 저 회당을 만들게 되어졌습니다.
Go with him. Go with him.
유대에 의해서 무너지고 난 다음에 다시 그 백부장이 지어준 회당은 이거 아니에요. 그럼 그 회당은 어떤 회당이냐? 여러분 이 검은색 여기 와서 보면요, 검은색 돌 바탕하고 흰색 돌 바탕하고 비슷해요.
이제 회당터에 오셨는데 회당터의 아래 부분에 검은색 부분이 예수님 당시의 회당 기초석이고요. 그 위에 이제 회당을 복원해서 비잔틴 시대 때에 만들어진 장소입니다.
여기서 나는 돌이에요, 아니에요?
이곳은 가버나움입니다.
그렇다면 뭐죠? 아주.